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SIEM을 통해서 탐지되는 보안 경보들을 분석하고 대응하는 과정에서 반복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특정한 도메인과 연관돼서 탐지되는 공격의 경우에는 해당 도메인이나 배포되는 URL 정보들이 악성 코드와 연관된 평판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지 평판 정보 사이트에서 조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해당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소모하게 되는데요. 업무 자동화 플랫폼을 이용을 하게 되면 반복적인 업무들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SIEM에서 발생되는 경보나 이메일을 통해서 수집되는 정보들을 효율적으로 수행하는 과정을 데모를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Elastic Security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Security를 클릭하고 Alert 메뉴로 이동을 합니다. 현재 발생한 보안 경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각도별 카운트를 확인하면서 알림들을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Rule name 필터를 통해서 저희가 테스트로 살펴보려고 하는 룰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터링 결과 low level에 17개의 알림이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목록에 있는 integration 알림들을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verview와 테이블 탭에서 이 알람이 어떤 IP, 도메인, 사용자 에이전트와 관련이 있는지 상세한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규칙 이름 자체를 클릭해서 이 규칙이 어떠한 방식으로 동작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규칙으로 사용된 detection query를 복사를 해서 한번 로그 데이터를 Discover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탐지 query를 실행을 해보면 탐지된 로그가 예전에 탐지됐기 때문에 최근 15분, 최근 하루 동안은 탐지된 내역이 없는데요. 해당 내역들을 확장을 해서 시간 범위를 최근 60일로 확대해서 query를 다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알림 상세 정보의 AI Assistant를 실행을 통해서 해당 alert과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탐지했었던 내용들을 raw 데이터로 입력을 해서 해당 raw 데이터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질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I Assistant에서는 더 다양한 질문들을 통해서 분석에 필요한 정보들을 확인하고 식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알림의 URL 필드를 다시 확인하고 해당 URL 접속을 통해서 어떠한 화면이 보여지는지 한번 브라우저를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스트 페이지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직접 접속을 하는 것이지만 실제 악성 코드로 의심되는 URL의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해당 사이트에 직접 접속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해당 도메인에 대한 평판이나 분석할 수 있는 별도의 sandbox를 이용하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저희가 테스트를 위해 페이지에 접속을 했고 해당 페이지에 특정한 정보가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룰 설정으로 돌아와 액션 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Tines를 이용을 해서 필요한 작업들을 저희가 자동화를 진행을 할 거고요. 특정한 URL, 의심스러운 URL이 공격과 관련된 평판을 가지고 있는지 자동으로 스캔할 수 있는 업무 workflow를 정의할 예정입니다. Tines 플랫폼에서 미리 만들어 놓은 데모를 통해서 실제로 workflow가 동작하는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먼저 테스트를 위해서 이메일을 통해서 특정한 도메인에 대한 정보를 수집을 하게 되면 해당 도메인이 악성 코드와 연관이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평판조회 사이트에서 자동으로 분석하고 해당 결과를 이메일로 받아볼 수 있도록 수행할 수 있는 workflow를 적용을 하였습니다. 직접 이메일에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고 이메일 수신 주소로 보내게 됩니다. 화면에 보시면 SOAR 플랫폼에서 이메일을 수신을 하게 되고 해당 이메일이 자동으로 URL을 추출을 해서 URL 추출한 정보들을 평판 조회가 완료가 되면 최종 결과를 이메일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스캔된 결과 내용을 메일을 통해서 한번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저희가 룰 액션으로 돌아와서 실제로 이 똑같은 과정을 SIEM에서 동일한 형식으로 이벤트를 전송을 하게 될 것이고요. 이 URL 정보들을 전송을 하면 해당 URL 정보를 앞서와 마찬가지로 자동으로 평판조회 사이트에서 분석해서 분석된 결과를 이메일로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전송을 해주는 방법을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와 마찬가지로 trigger된 액션에서 URL 정보들을 가져오고 이 URL 정보들을 이용을 해서 평판정보 사이트에서 악의적인 도메인 여부를 확인한 후에 분석된 정보들을 이메일로 정리를 해서 자동으로 발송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SOAR 플랫폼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업무들 자동화하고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끔 현업에서 다양한 형태로 보안 SOAR 플랫폼을 SIEM 솔루션이나 다른 형태의 업무 workflow와 연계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